안녕하세요. 기술연구소 김희준입니다. 저희 기술연구소에서는 쓰기 편한 그리고 재미있는 내비게이션이란 주제를 가지고 지난 일 년간 T시리즈를 출시하였습니다. 현재는 저희 T시리즈의 네 번째 버전인 티포 버전이 출시되었고요. 현재 저희 기술연구소에서는 지니 오 점 영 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출시된 지니SF T 버전에 대한 간략한 사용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T 버전의 가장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는 바로 My Active Menu라고 할 수 있습니다. My Active Menu는 화면 하단에 나타나는 팝업창으로서 자주 쓰는 메뉴를 등록하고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Active Menu를 이용하여 서교동 맛집을 검색해서 경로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교동 맛집, 주변 병원과 같은 두 단어 이상의 복합된 단어를 검색할 때는 별별 검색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서교동 맛집에 대한 정보가 서른한 건 검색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 하나의 정보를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버튼을 누르면 제가 검색한 데이터의 상세한 정보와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지점을 한번 지도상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도상에 제가 검색한 데이터가 표시되었는데요. 그럼 이 지점을 한번 바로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추천 경로, 추천 이 경로가 탐색이 되어 있는데요. 추천 경로는 일반 도로와 강변북로를 거치는 길, 추천 이 도로는 올림픽대교를 거치는 길, 이렇게 두 가지 길이 탐색되었습니다. 그럼 탐색된 경로를 모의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좌측에 안내 아이콘과 안내 이미지, 차선 안내 등이 표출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두 번째 차선입니다.
저희 지니 에스에프는 복잡한 교차로 같이 헷갈리기 쉬운 길에 대해서는 교차로 확대도 혹은 이런 상세 이미지를 통해서 어, 보다 자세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한남대교 넘어 교차점에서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진입입니다. 그 다음은 좌측 방향입니다.
안내 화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고속모드 안내 화면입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지나온 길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요. 클릭을 하시면
영등포 로터리 방면 진출로입니다.
진출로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잠시 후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진입입니다. 그 다음은 우측 방향입니다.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이것으로 지니SF T 버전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